설정에서 2번 SEO로 접속합니다. 검색엔진 수집정보, 페이지별 정보에서 메타 태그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메인 페이지 및 기타 페이지에 대한 메타 태그 입력입니다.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고 타이틀과 제작자 이름, 설명, 키워드를 각각 입력합니다. 키워드는 유저가 많이 찾는 우리 쇼핑몰의 검색어를 각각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쇼핑몰 화면에 접속해서 페이지 소스를 확인해 보시면은 메타 태그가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브라우저 상단 타이틀에도 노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상품 상세 페이지, 카테고리 페이지, 브랜드 페이지 등의 메타 태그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 상세 페이지 및 카테고리 페이지 등에서는 치환 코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키워드에다가 실제 상품명이 아니라 브랜드명이라든가 상품명에 대한 치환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은 각 상품에 맞는 메타 태그가 뜨게 됩니다. 쇼핑몰로 들어와서 상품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품의 페이지별 소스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와 같이 해당 상품의 상품명이 치환돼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